고등학교 안에 특수학급이 있잖아.
응.
특수학급 안에 선생님은 특수교사고 그 옆에 그 보조해주는 보조교사가 한 명 더 있고 사회복지사분들도 복지관에서 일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한 센터에서도 일할 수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특수학급도 있는 거지.
아, 어,
특수학교랑 선택권이.
음, 음,
근데 엄청 힘들거든. 이제 아이들 기저귀 가는 거나 아니면 방과 후 학교 활동할 때 방과 후 시간에 이제 케어해주는 거나 아니 장애인 친구가 문제 행동을 일으켰어. 근데 선생님은 어쨌든 담임 선생님은 수업을 진행해야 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 반을 나갈 수가 없으니까 얘 데리고 혹시 다른 안정실에 나가줄 수 있냐라고 할 때 이제 그 사회복지사 분들이 보통 하는 거지, 그런 일을.
계속 붙어 있어야 되구나.
엄청 만약에 장애가 심해. 그런 친구들이 진짜 1대1로 이렇게 붙는 경우도 있어.
음,
특수교사 괜찮다. 칼출근 칼퇴하고 시간 맞춰서 출근해가지고 애들 케어하고 진짜 심한 문제행동 우리가 다 하고 이런 빨라.
음,
일반 교사보다 퇴근이 좀 한두 시간 정도는 빠르거든.
음,
그래서 이제 엄마가 야, 특수교사 꿀이래. 너, 너 해봐! 이렇게 된 거지. 특수교육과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 대학교에.
음.
그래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대학이 좀 소수였기도 했고.
경쟁률도 낮았겠네. 국어 영어보다 훨씬.
그렇지.